요즘 케이비에스에서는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유명한 프로그램 명곡의 포르테의 가수 안성훈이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성훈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젊은 가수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팬들은 물론 많은 음악 애호가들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무대에 참여하기 위해 많은 가수들이 오디션을 받고 경쟁이 치열했다고 합니다. 관객들 중에는 안성훈을 직접 볼 수 있는 행운의 팬들도 있을 것이며 이들은 그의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갖게 됩니다. 안성훈은 평소에도 다양한 무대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특히 이번 명곡의 포르테 출연은 그에게 있어서 또 다른 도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의 엠씨 신동엽 씨도 안성훈의 출연을 앞두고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하며 관객들이 그의 무대를 기대해도 좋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안성훈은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색깔과 감성을 담아 노래할 예정이며 많은 이들에게 또 한 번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성훈의 팬들은 이미 이 소식을 듣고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는 행운을 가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흥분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정과 지지는 안성훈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는 팬들을 위해 최고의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곡의 포르테 출연을 통해 안성훈은 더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노래와 감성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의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에게 있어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그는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이번 명곡의 포르테에서 안성훈의 무대를 기대해 주시고 그의 노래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최신의 핫한 소식과 함께 안성훈의 다양한 활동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